안녕. 와, 배고파. 선배님 진짜 너무 오랜만이에요. 보고 싶었어요. 이렇게 일주일이 길 줄은 저 상상도 못했습니다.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선배님들. 제가 또 치즈볼 감별사라는 닉네임을 갖고 있어서 치즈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선배님들. 아, 떨린다. 음? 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선배님들이 푸라닭 치즈볼 맛있다고 하셨잖아요. 치즈볼 진짜 먹고 싶어서 일주일 기다리면서 오늘 옷도 치즈볼로 입고 왔는데, 브라우니, 브라우니를 먹어볼게요. 브라우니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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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 뭐야? 우와, 손 떨렸어. 어. 어? 우와, 이게 무슨 맛이야? 이게 브라우니가, 우와, 제가 살면서 먹어봤던 초콜릿 중에 제일 맛있어요. 무슨 맛이냐면 먹어본 <laughs> 맛이 아니에요. <laughs> 우와, 거의 아이스박스급인데요? 우와, 이거 생크림이랑 먹으면 맛있겠다. 응? 오우씨, 깜짝이야. 선배님 이거 조심해, 이거 폭발할 수도 있어요. <laughs> 생크림 미사일 날라온 거 보셨어요? 오, 예. 음. 아. 음. 와. <laughs> 음. 아, 아이스크림 가져올게요, 선배님들. 오, 아이스크림 기대되는데? 이것만 한번 먹어볼게요, 선배님들. 어휴, 어휴. 먹는 것까지가 운동이다. 김종국 선배님이 했잖아요. 아, 맞네. 먹는 것까지가 운동이네. 이게 전완근 트레이닝이 되네. 아이스크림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음, 음. 브라우니를 데워서, 데워서 먹어야 돼요. 자, 브라우니 이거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올게요. 디저트는 차갑게 먹으라고 선배님들이 알려주셨거든요.
음. 음. 다음에는 뭐 먹을까요, 선배님들? 음, 이거 제일 맛있어. 음. 이제 단백질 고추마요. 이게 고추마요라고 하고, 이게 블랙 뭐 어쩌고저쩌고 치킨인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동그란 타이어, 타이어 모양 선배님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유, 일, 일주일 기다렸는데 속상하네요, 선배님들. 응? 이거 잘못 만들어서 보내주신 거 아니에요? 마카롱 꼬꼬? 아, 원래 이렇게 먹는 거예요? 아, 오레오를 사서 한번 먹어볼게요. 음, 신성한 마음으로. 음, 음, 음. 자, 다음은 음, 사막 먹어볼게요. 사막, 사막. 음. 선배님 딸기 먹어볼게요. 음. 딸기 요플레 아시죠? 그 요, 요플레 그거를 농축해 놓은 맛이에요. 더블치즈 옥수수, 더블치즈 옥수수 한번 먹어볼게요, 선배님들. 마카롱 맛이 나요. 황치즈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선배님들. 감사합니다, 선배님. 진짜 감사해요. 이거는 제가 안 버리고 꼭 붙여놓고 있을게요. 자, 슈를 먹어보겠습니다, 선배님들.
식어서 그런가? 일주일 기다렸는데 슬프다. 그러면 또 우리 또 내일 만나요. 잘 자요. 안녕.
Feel it in my body, feel it in my feet, and it feels so good inside. When I hear that music, it gets me on my feet, makes me wanna dance all night. Don't make me remember everything you did.